갱년기로 인해 백팔십 도 달라진 삶을 살고 있다는 또 다른 주인공을 만나봤습니다. 자정이 훌쩍 넘은 시간에도 쉽사리 잠들지 못하는데요. 자리를 박차고 일어나 그녀가 찾은 것은 다름 아닌 선풍기입니다. 완경 이후 시작된 불면증과 열감은 삼 년째 그녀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잠을 못 자는 게 제일 큰 갱년기의 힘든 순서로 따지자면 제일 첫째인 것 같아요. 자다가 땀, 땀 때문에 잠을 깬 적도 많아요. 이제 꺼야겠어요.
땀이 식어버리자 금세 냉기를 느낀 그녀. 선풍기를 끄고 다시 잠을 청해보는데요. 하지만 쉽지 않습니다. 열감은 사라졌을지언정 불면증은 여전히 남아있기 때문이죠. 매일 밤 찾아오는 불면의 시간. 강희 씨는 오늘도 잠들길 포기했습니다.
근데 아무리 노력해봐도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 시간은 더 이상은 이제 잠하고는 이별의 시간으로 그냥 집안일로 돌리고 있어요.
자연스러운 노화의 흐름인 줄 알았던 갱년기가 일상을 뒤흔들 것이라곤 상상도 못했다는 그녀.
다른 분들이 갱년기를 겪을 때 뭘 저렇게 유난스러울까, 유별나다라고만 생각을 했었거든요. 누구나 다 거치는 단계이기 때문에 그냥 자연스러운 어떤 사-, 삶의 과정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왔었는데 이렇게까지 심각하게 제 생활을 지장을 줄 만큼 이렇게 힘들 줄은 몰랐죠.
젊은 시절엔 성격도 밝고 동안미녀라고도 불렸던 강희 씨. 때문에 갱년기로 인해 삶이 바뀌고 건강이 나빠질 거라고는 상상도 못했는데요. 더욱이 무방비 상태로 경험하는 갱년기 증상은 완벽했던 그녀를 더욱 무력하게 만들었습니다. 조금만 움직여도 순식간에 치밀어 오르는 열감. 열감은 어느새 땀이 되어 온몸을 뒤덮었습니다. 수건으로 열심히 닦아보지만 역부족인데요. 결국 강희 씨만의 특단의 조치를 취합니다.
찬물로 이렇게 찜질을 하는 게 제일 자극도 덜하고 홍조도 많이 깔아앉더라고요.
이 방법을 찾기까지 많은 시행착오가 있었답니다.
갱년기 이후로는 여기저기 몸이 많이 변한 것 같아요. 피부가 많이 얇아져서 예민해지고 조그만 자극에도 쉽게 붉은기가 돌고 그래서 자극적인 거는 최대한 줄이려고 하고 있어요. 그리고 모발도 이렇게 좀 얇아졌어요. 지금은 파마를 해도 모양이 나오지는 않는 것 같아요.
하루가 다르게 갱년기의 무서움을 느낀다는 강희 씨.
과거에는 그냥 제 의지대로 다 해, 해왔으니까. 근데 이제 제 의지대로 안 되는 일이 생겼잖아요. 내 뜻대로 몸이 따라주질 않으니까. 나는 갱년기 때문에 너무너무 힘드는데 빠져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더 힘든 것 같아요.
결국 뜬 눈으로 아침을 맞이한 그녀. 갱년기는 그녀의 식습관마저 바꿔놨는데요.
어, 요리할 때는 아무래도 화력을 쓰다 보니까 열감이 있기도 하고 특히나 여름 같은 데는 온몸에 그냥 땀 범벅이 돼가지고 가족들 보기도 좀 민망할 때가 많아요.
그렇기에 혼자 끼니를 챙길 때만큼은 삶는 것도 볶는 것도 그 어떠한 조리 과정도 거치지 않고 최대한 간편하게 식사를 준비하는데요. 단촐해 보이지만 건강에 좋은 채식 위주의 식사를 하는 그녀. 그런데 이해하기 힘든 변화가 하나 있답니다.
예전에는 원하는 만큼 체형도 변하고 체중도 감량이 됐었죠. 근데 이제 지금은 그때만큼은 그렇게 드라마틱하게 변화가 심하지는 않아요.
쉽게 살이 빠졌던 과거와 달리 현재 다이어트도 쉽지 않은 상황.